여러분들 오랜만입니다. 거의 이 주 만이네요. 오늘은 비에이치씨에 콰삭킹 시켰습니다. 참고로 몰폰 중이라 목소리가 좀 작아요. 일단 저 너무 화나요. 왜냐고요? 분명 찍을 때는 잘 찍힌 것 같은데 막상 영상 돌려보니까 완전 어둡고 각도도 쓰레기같이 나왔어요.
이거
올릴까 말까 한 오십 번 고민하다 그냥 맛있어서 올려요. 그리고 님들 저 원래 순살파거든요. 근데 댓글로 욕을 하도 먹어서 촬영할 때는 일부러 뼈 시켰단 말이에요. 처음에는 뼈 발라먹기도 힘들고 열받네 했는데 막상 먹다 보니까 어느 순간부터 순살 버리고 뼈만 먹게 되었습니다. 뜯어먹는 치킨의 묘미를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. 순살에서 갈아탔어요. 한입 베어 물자마자 와 이거 왜 이제서야 먹지? 하고 감탄했어요.
그냥
그냥 먹어도 맛있는데 같이 딸려온 하바네로 소스랑 찍어 먹으면 미쳤어요. 그냥. 보통 이런 류의 치킨은 몇 조각 먹다 보면 물리기 마련인데 이거는 이상하게 물리는 거 하나도 없이 계속 들어가요. 이제는 후라이드 대신에 이것만 먹을 것 같아요.
같아요.
바삭함을 위해서 두 번 튀겼다길래 무슨 근들갑이야 싶었는데 미쳤어요. 진짜 너무 바삭해.
해요.
이렇게 바삭한 치킨 오랜만에.